자, 이제 너무나 실무에서 중요한 동적 메모리 할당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지역 변수 같은 경우에는 스택에 메모리가 할당이 되는데요. 변수나 이런 것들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전에 보통 고정된 크기를 가지도록 변수나 배열을 선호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100명의 데이터를 가지고 놀겠다. integer 숫자 100개를 가지고 놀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100개 방을 해서 확보를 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제 몇 명의 데이터를 가지고 놀지는 모르겠지만, 뭐, 최대한 100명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실제 100개를 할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가지고 노는 게 10개라고 하면 이게 뭐 부족하면 안 되니까 어쨌든 최대로 놓고서 뭐 10개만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정적으로 메모리를 할당을 하게 되면 일단 이 스택의 공간도 한계가 있고요. 그래서 충분하게 이 확보를 할 수가 없는, 그 다음에 비효율적이죠. 내가 필요한 양만 사용하고 싶은데 이제 넉넉하게 잡아놓고 메모리를 낭비를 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실제로 실무적으로는 이 뭐 실행할 때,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메모리를 동적으로 스택이 아닌 heap이라는 영역에 할당하는 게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실무적인 프로그램 할 때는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스택의 크기는 사실 OS마다 다 다르고 OS도 버전마다 또 다르고 그래요. 근데 현재 이제 Windows OS 같은 경우에는 프로세스마다 사용할 수 있는 가상 주소 공간이 제한이 되어 있고 OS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상 주소 공간에서 또 스택 영역도 할당되기 때문에 당연히 스택 영역이 무한정 여러분들이 늘려나갈 수가 없습니다. 현재 이제 Windows에서는 이 지금 Visual Studio 환경에서는 프로세스마다 1MB의 스택 공간을 할당을 하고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Visual Studio에서 링크 옵션을 통해서 이 이제 그 뭐죠? 프로세스마다 스택 공간을 늘려갈 수는 있지만 어쨌든 뭐 OS가 관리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OS가 이 정도면 적당하다라고 생각해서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임의로 조절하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또 다른 OS마다 이렇게 다양하게 스택 공간의 크기들을 뭐 이제 할당을 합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이제 뭐 버전마다 조금 다르고요. 그래서 어쨌든 다양하게 OS 환경에서 OS 그 뭐 이렇게 조금 옛날 데이터긴 한데 뭐 어쨌든 다르다. 스택의 영역의 크기를 다르게 하는 건데요. 자, 여기 지금 일반적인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에서 아주 뭐 예를 들어서 이제 array가 있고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integer 4바이트니까 여기 이제 4메가바이트고요. 초기 값을 다 0으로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스택에 4메가를 할당하고 hi라는 값을 출력을 해보도록 하는데 이 프로그램은 아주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합니다. 자, hi가 출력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리 해봐도 hi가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지금 아무런 얘기가 안 나오지만 사실은 이제 segmentation fault라고 해서 아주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한 겁니다. 이미 여기에서 스택이 넘쳐서 stack overflow가 발생해서 보통 이제 다른 컴파일러에서 해보면 뭐 되긴 되지만 뭐 이걸 또 숫자를 또 키우면 거기서도 에러가 나고요. Segmentation fault라고 해서 아마 개발자들 조금 조금 프로그래밍 하는 개발자들, 특히 C나 C++ 프로그래머들이 제일 제일 두려워하는 그런 오류가 납니다. 이제 스택이 1메가뿐이 안 되는데 지금 4메가나 지역 변수로 스택에다가 할당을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 변수들은요, 이렇게 1메가바이트 이상 만들지도 못하고 대부분은 이제 이 heap에 할당하는 것은 이렇게 이제 계속 늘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지역 변수를 쓰거나 이럴 때도 이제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크기가 결정이 안 되고 실행할 때 딱 원하는 만큼만 쓰겠다 이럴 때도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하는 거라서 굉장히 중요한, 실무적으로는 너무나 많이 사용이 되는 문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우리 9장에서 배웠던 그림이죠. 그래서 혹시 궁금한 친구들은 다시 9장으로 가서 잠깐 보기 바랍니다. 자, stack overflow라고 해서 물론 간단한 프로그램이지만 여기서 이미 스택이 넘쳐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택 공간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택을 너무 많은 데이터를 메모리를 잡지는 못하고 heap이라는 공간은 계속 늘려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heap이라는 공간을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것들은 이제 동적 메모리를 할당한다고 해요. 동적 메모리를 할당한다고 합니다. 동적 메모리를 할당하는 첫 번째 이유는 좀 전에 본 것처럼 스택 공간 한계가 있어서 이제 heap이라는 공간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이고요. 더 동적 메모리 할당을 더 많이 이제 필요로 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프로그래밍 작성할 때, 컴파일 할 때는 필요한 메모리의 공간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실행할 때, runtime 시에 메모리 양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거 할 때는 이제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성적 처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보면 최대 100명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고 배열의 크기를 100개를 잡잖아요. 근데 이제 뭐 10명만 쓰면 낭비가 되는 거고 100명 이상은 또 처리를 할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실행할 때 사실은 메모리 배열이나 크기는 이런 것들은 다 실행할 때 결정이 돼야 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실무 프로젝트에서는 컴파일할 때 배열의 크기를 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내가 영상 처리를 한다. 그럼 영상 데이터 크기가 얼마인지를 모를 테고 압축 프로그램을 만든다. 그러면 그 파일 사이즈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메모리를 어떻게 잡고서 처리를 할 겁니까? 배열의 크기를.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당연히 이 실무 프로젝트에서는 이 동적 메모리 할당이 제일 중요한 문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동적 메모리는 실행 시간에 할당이 되고요. 사용되는 메모리 블럭으로 heap에 할당이 됩니다. Heap에 할당이 돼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근데 이제 동적 메모리를 잘 사용을 초보자들이 안 한 이유는 이제 포인터를 가지고 놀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동적 메모리 할당하게 되면 그 할당된 주소에 할당된 그 메모리의 첫 번째 주소가 튀어나옵니다. 그럼 그때부터 이제 포인터를 이용해서 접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어렵기 때문에 일반적인 초보 때는 이제 동적 메모리 할당에 대해서 잘 안 배우게 되는데요. 실무 프로젝트를 할 때 너무나 중요한 거라고 여러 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포인터를 이렇게 스택에 포인터는 4바이트, 8바이트로 해서 스택에 할당을 하고요. 실제로 그 주소로 갔을 때 거기에는 이제 heap이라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많은 데이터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구조로 해서 프로그램을 많이 작성을 합니다. 자, 우리가 메모리 leak이라는 말도 조금 이제 알아야 되는데요. 동적으로 확보된 기억 공간의 경우 이제 기억 공간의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포인터, 주소를 이용을 해야 되고, 그래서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포인터를 몰라도 C언어 프로그래밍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동적 메모리 할당을 지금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반드시 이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하게 되면 그 할당된 주소의 첫 번째 주소가, 할당된 메모리의 첫 번째 주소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포인터 변수를 이용해서 가지고 놀아야 됩니다. 자, 동적 할당된 메모리는 해제하기 위해서 free 함수를 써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Free를 안 쓰면요, 메모리 누수, 메모리 leak이 발생이 되고, 그렇게 이제 메모리가 누수된 영역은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없는 공간이 돼요. 그래서 이런 메모리 leak이 계속 발생이 되면 이제 점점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이 줄어들고요. 결국은 나중에 이제 컴퓨터를 껐다 켜야 되는 상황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garbage라는 것은 이 메모리 공간 내에서 더 이상 필요치 않다고 판단돼서 OS에 의해서 회수된 데이터 저장 공간을 얘기를 하는데, 자바나 C# 이런 언어에서는요, 이 garbage collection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사용되지 않는 메모리를 자동으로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러나 이제 C 언어나 이런 데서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메모리를 확보를 했으면 동적 메모리 alloc 함수, malloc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메모리를 할당했으면 free 함수로 해서 해줘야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C++ 언어에서도 똑같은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new와 delete라는 연산자를 이용해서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다음 학기 이어지는 책에서 얘기를 C++ 책에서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는데요. 그래서 C++까지 한 사람들은 이 지금 배우는 방법보다는 이 new와 delete를 이용한 방법을 훨씬 더 선호해요. 이게 더 훨씬 더 쉽거든요.
자, 일단 동적으로 메모리를 할당하는 함수는 malloc 함수, memory allocation 함수를 씁니다. 이 함수는 일단 할당받고자 하는 메모리의 크기를 이렇게 size underscore t라는 형으로 해서 여기 사이즈를 넣어주면 되겠고요. 바이트 단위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특이하게 return형이 포인터로 나온다고 했는데 우리가 배웠던 void 포인터형으로 나오네요. 자, 메모리 할당이 성공하면 할당된 메모리의 시작 위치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반환하고요. 실패하면 null 값이 반환이 됩니다. 자, 이 void형 포인터를 쓰는 이유는 알겠죠? 앞에서 봤지만 할당받은 메모리가 어떤 자료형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 어떤 자료형도 다 저장할 수 있는 void형 포인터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integer다 그러면 실제로 나중에 integer형으로 이렇게 cast 연산을 한다든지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void형 포인터는 어떤 자료형 포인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 ptemp가 void형이라고 하면 integer건 double이건 다 이렇게 일단 주소는 다 넣을 수가 있고요. 실제로 나중에 가지고 놀 때 이제 이렇게 실제로 해당하는 자료형으로 cast 연산을 해서 integer 포인터형으로 cast 연산해서 값을 찍어 보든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라서 이제 이렇게 이 void형 포인터로 return이 되는 함수들이 꽤 있습니다. 내가 실제로는 범용적인 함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void형 포인터로 만들어 놓고 실제로 가지고 놀 때는 이제 cast 연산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malloc 함수를 쓰게 되면 반드시 free 함수를 써서 동적으로 할당된 메모리를 해제해 줘야 됩니다. 해제를 안 하게 되면 메모리 leak이 발생한다고 얘기했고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계속 누수가 발생 많이 되면 다른 프로그램에서 공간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메모리가 부족해서 컴퓨터를 껐다 켜야 되는 상황까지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malloc을 쓰게 되면 free 함수를 통해서 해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free 함수로 쓰는 요 매개 변수로 쓰는 애들이 아까 malloc에서 만든 그 포인터를 넣어주게 되어 있어요. 자, 보면요. 자, 일단 우리가 x라는 변수를 봅시다. 일반적으로 얘는 이제 스택에 할당이 되고요. 물론 이 포인터 변수도 스택에 할당이 되고 x와 pi가 이제 스택이라는 공간상에 확보가 됩니다. 자, 일단 x 먼저 보면요. x에다 100을 넣으면 당연히 100이 들어가고 이제 프로그램 끝나면 사라지죠. 스택에 있는 애들은 바로 이제 뭐 그 블럭, 여기 지금 메인 함수 뿐이 없는데 메인 함수가 끝나면 바로 이제 청소가 되기 때문에 편하죠. 자, 그런데 이제 pi라는 malloc 함수를 이용해서 일단 integer형의 크기니까 4바이트네요. 4바이트를 할당을 했습니다. 굳이 뭐 여기다 직접 4라고 써도 되고요. 자, 굳이 뭐 4바이트를 뭐 스택에 할당하지 heap에 할당할 이유는 없지만 이제 쉬운 예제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malloc 함수를 하게 되면 얘가 void형 포인터형으로 나온다 그랬죠. 실제로 이제 여기 integer 포인터에다가 대입을 할 때는요, cast 연산을 해줘야 돼. 해당하는 자료형으로. 만약에 얘가 더블형이었다 그러면 여기도 더블형, 여기도 더블형으로 해서 다 바꿔줘야 되는 거고요. 자, 반드시 이제 이렇게 cast 연산을 해서 대입을 해야 됩니다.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malloc 함수는 제대로 메모리 할당이 뭐 4바이트가 heap에 할당이 안 될 이유는 없지만, 뭐 이제 혹시 안 된다고 하면 얘가 어떤 주소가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이 할당된 주소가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null 값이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 null이면 메모리 할당이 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서 프로그램을 여기서 끝내도록 하는 겁니다. 이 exit 함수는 standard library에 있는 함수인데요. 여기 이 return 값을 가지고, 반환 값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여기서 끝내라, 종료해라, 이 함수를 끝내라, 이런 함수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동적 메모리 할당이 정상적으로 잘 돼야지 더 이상 프로그램을 더 진행을 하는 거라서 동적 메모리 할당이 안 되면 뭐 여기서 그냥 아예 프로그램을 끝냅니다. 보통 이제 메인 함수는 정상적으로 종료했을 때는 0의 값을 return하도록 OS한테 넘겨주고요. 비정상적으로 종료했을 때는 이 1이라는 값을 보통 넘겨주기 때문에 exit 괄호 열고 1 이렇게 씁니다. 뒤에도 이제 많이 파일 입출력이나 이런 거 할 때도 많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이 PI는 실제로 이렇게 할당된 메모리의 주소만 가지고 있고요. 그 200을 그 주소의 값으로 넣어라 라고 해서 찍어보면 얘가 이제 200이 나오겠죠. 200이. X에는 뭐 이렇게 그냥 100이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보면 X는 스택에 할당했고요. 이 PI라는 공간을 확보해서 200은 heap에 할당했어요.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일단 메모리 할당을 해줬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cast 연산해서 포인터 변수에 넣어줬고, 포인터로 가서 거기에 값으로 200을 넣어라 라고 해서 굉장히 지저분하게 프로그램을 지금 했지만요. 실제로 이제 이렇게 4바이트를 뭐 이제 heap에 할당할 일은 없어요. 보통 이제 배열이라든지 큰 데이터들을 heap에 할당을 하는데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일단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만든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스택에 할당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게 되면 heap에 할당이 되는 메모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조심해야 될 것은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을 끝나기 전에 heap에 할당된 이런 메모리들은 지금 4바이트긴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해제를 하지 않으면 메모리 leak이 발생한다 그랬잖아요. 반드시 그래서 이 포인터 이름으로 해서 free 이렇게 해줘야지 됩니다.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malloc, memory allocation 함수를 쓰면 잊지 않도록 이 free 함수를 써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예제는 이제 파이썬 튜토에서 해보면 굉장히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제 pi랑 x가 이제 둘 다 포인터 변수, 일반 변수로 해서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heap이라는, 스택이 아닌 heap이라는 공간상에 이제 4바이트를 할당하기 위한 이제 주소가 튀어나왔고 그 주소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예, 주소를 가리키고 있는 거고, 자, 이제 뭐 당연히 잘 할당됐으니까 넘어왔고요. 여기다가 이제 200을 넣는다고 하면 이 주소의 값으로 해서 이렇게 200을 넣는 거죠. 얘는 그냥 당연히 직접 넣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뭐 여기서 표현을 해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free를 한번 해주지 않고 한번 해볼까요? 얘가 그런 것까지 해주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출력하고 끝나버리면 여기 지금 얘가 해제가 안 되죠. 해제가 안 돼서 자, 여기서도 얘가 표현까지는 못 해주는데요. 계속 이제 지금 이걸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붙잡고 있기 때문에 이 영역, 바로 이 영역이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없는 영역으로 메모리에 누수가 일어난 겁니다. 영어로 memory leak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반드시 여기 free를 해줘야지 되는 겁니다. Free를 해줘야지 된다. Free를 해줘야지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관계 끊어서 해제가 된 겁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지금 해주고 있네요. 굉장히 좋은 사이트인 것 같아요. 잘 만든 사이트네요. 자, 이제 뭐 4바이트를 할당할 일은 없겠고요. 실제로 이제 integer를 3개를 한번 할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보게 되면 이제 아까 파이썬 튜토에서 해보면 이렇게 3개 integer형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잡아줄 겁니다. 그 첫 번째 주소를 PI가 역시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굉장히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자, 아까 똑같이 여기서도 지금 200을 이렇게 넣은 것처럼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얘 두 번째 방을 접근하려면 pi에다 더하기 1 해서 거기에 값으로 20을 넣고 세 번째 방은 더하기 2 해서 여기 주소 그죠? 거기에 값으로 30을 넣어라 해서 쭉 찍어 보는데 신기하게 여기서 갑자기 배열로 변신을 했네요. 배열로 변신했습니다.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자, 이것과 지금 이거는 같은 뜻이에요. 같은 표현 방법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대입할 때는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배열처럼 가지고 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pi는 integer 포인터형 변수이지만 이렇게 여기서는 배열로 변신해서 배열처럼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여러 번 얘기했죠. 배열의 이름은 그 배열의 시작 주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해서 대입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반드시 이렇게 어려운 이렇게 포인터형으로 가지고 놀지 말고요. 배열로 가지고 놀면 아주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Integer 포인터를 만들어 놓고 메모리 allocation을 이용해서 할당하고 그걸 포인터를 대입을 하면 그때부터는 이 포인터를 배열처럼 가지고 놀 수 있다. 물론 포인터처럼 이렇게 해서 가지고 놀 수도 있지만 괜히 이런 거 어렵잖아요. 그래서 배열로 가지고 놀면 되겠고 여기에서 동적 할당된 메모리를 반드시 해제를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메모리 leak이 발생해서 지금 12바이트를 다른 프로그램에서 heap에 있는 12바이트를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지 못하는 garbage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조심해야 돼. 항상 malloc을 쓰게 되면 free를 쓰고요. malloc은 뭐 standard library header에 들어가 있다고 선언이 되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것도 마찬가지네요. 지금 보면 이제 쉬운 예제를 가지고 점점 조금 어려운 예제를 만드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야, 너 몇 개 가지고 놀래? 라고 해서 이렇게 배열의 크기를 딱 내가 원하는 만큼, 예를 들어서 100명의 최대 100명의 데이터를 가지고 놀겠다라고 하면 배열의 방의 개수를 100개를 잡고서 일반적으로 하잖아요. 그런데 얘는 필요한 공간만 동적으로 할당을 해요. 재밌죠? 그래서 야, 너 몇 개 가지고 놀 거야 라고 해서 얘가 이제 3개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입력받은 사이즈만큼만 딱 메모리 allocation을 해서 num에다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만큼 돌아가면서 여기에 있는 값들의 숫자를 쭉 이제 입력을 받아서 그거를 출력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도 보면 원래 integer 포인터였지만 배열처럼 이렇게 가지고 놀 수가 있죠. 그래서 배열처럼 가지고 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필요로 하는 만큼을 동적으로 heap에 메모리 할당을 해서 그것들을 가지고 노는 편리한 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보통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인 상용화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야, 너 지금 현재 사용하는 파일 사이즈 어떻게 돼? 뭐 그만큼만 딱 메모리 할당하면 좋은데 그런 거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이제 그 파일들에 보면 앞에 header 정보에 그 파일의 크기 정보가 있거든요. 그 header 정보에 있는 크기를 얻어서 그 크기만큼을 이제 배열로 할당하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의 확장자마다 거기에 맞는 이제 여러 가지 header 정보에 있는 정보들 중에서 그 크기에 해당하는 정보를 가져다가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해서 프로그래밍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무적으로 할 때는. 자, 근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 필요한 만큼 배열 잡는 거 알겠는데, 자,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사이즈를 integer형으로 했고 몇 개의 숫자를 입력하시겠습니까 해서 이렇게 해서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배열의 크기를 결정을 하면 안 되느냐, 뭐 이렇게 하면 될 걸 뭐 굳이 이렇게 어렵게 이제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해서 포인터를 가지고 놀고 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게 지금 이제 됩니다. 돼요. 이게 되는 거를 모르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자, 이런 문법을 Variable Length Array라고 해서 VLA라고 해서 가변 길이 배열이라고 합니다. 가변 길이 배열. 그래서 이런 거를 실제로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C99부터 표준으로 가능한 소스인데 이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오류를 발생시켜요. 그러니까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잠깐 동안 허용한 적이 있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보니까 야, 이거 문제가 많은 소스야. 표준에서 가능하지만 실수한 것 같아. 우리는 이런 거 못 쓰게 할래라고 해서 일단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안 돼요. 온라인 컴파일러나 이런 데서는 이제 되는 컴파일러들도 있습니다. 자, 좋은 방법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뭐 유연하고 이제 좀 편리한 면도 있지만 문제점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메모리를 스택에 할당하기 때문에 큰 크기의 배열을 할당하게 되면 실행할 때 바로 이제 스택 오버플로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재귀 함수나 뭐 대규모 데이터 구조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이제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는 소스라서 이제 아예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지금 사용 못하게, 표준에 있지만 사용 못하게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둘째로 이거 같은 경우에 배열의 크기를 지금 미리 알 수가 없죠. 컴파일러에서. 그래서 배열의 원소에 대한 포인터 산술 연산도 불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왜냐하면 크기를 알 수 없는데 이제 산술 연산 같은 게 안 되긴 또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컴파일러도 있고 뭐 표준도 가능하지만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하지 못하게 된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지, 뭐 비주얼 스튜디오는 어차피 이렇게 하게 되면 에러가 나지만요. 이제 다른 컴파일러에서도 이렇게 쓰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동적 메모리 할당을 지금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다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이렇게 이제 내가 실제로 몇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놀아야 될지 모른다. 그런 게 사실 대부분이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alloc, calloc이라고도 하고 calloc이라고도 하고요. 이 calloc 함수 같은 경우에는 realloc 함수도 있어요. 자, 아까 이제 메모리 할당을 할 때 초기 값을 주는 거가 없었는데 이렇게 0으로 깔끔하게 초기화하면서 동적 메모리 할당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 사용하는 함수가 malloc 함수가 아니고 calloc 함수가 되겠습니다. 얘랑 똑같아요. 값이 0으로 초기화되는 것만 다른 거고요. 뭐 여기 항목의 개수를 쓰게 되어 있고 각 항목의 크기를 이렇게 쓰게 되어 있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100개를 integer형의 것을 100개를 이제 다 0으로 초기화하면서 heap에 할당을 하는 겁니다. 자, realloc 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할당된 메모리의 크기를 변경할 때 쓰는 겁니다. 얘도 이제 실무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함수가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메모리 블럭 이 매개 변수는 동적으로 할당된 메모리를 가리키는 포인터가 되겠고, 얘를 이제 뒤에서 이렇게 바이트 단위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함수를 보면 처음에 우리가 파일을 뭐 네트워크를 통해서 파일을 전송하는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하면 파일의 크기는 받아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최초에 이제 일반적인 크기의 메모리 버퍼를 할당하고 필요하면 계속 늘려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query하거나 압축을 풀거나 하는 여러 가지 실무적인 경우에 필요한 메모리의 크기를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이제 적당하게 잡아놓고 모자르면 다시 재할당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할 때 씁니다. 자, 처음에 이제 캐릭터형으로 100개 방을 잡아놨었는데 이게 모자른 것 같다라고 하면 중간에 다시 얘를 이렇게 10,000개로 늘려서 사용할 때 사용한 함수가 realloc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동적 메모리 할당은 이렇게 메모리를 이제 할당을 하면 malloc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해제하는 free 항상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0으로 초기화하면서 하는 calloc 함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크기를 변경하는 realloc 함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메모리를 동적으로 heap에 할당하는 방법이 있습니다.